버닝썬 사건의 핵심 인물인 정준영과 승리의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정준영은 해외로 이민을 준비하고 있으며 승리는 가수 활동은 하지 않고 사업을 계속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비씨 다큐멘터리 제작에 참여했던 에스비에스 기자 강경윤은 이번 사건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지만 제작진의 설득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강 기자는 케이팝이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사건들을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상세 내용. 정준영과 승리의 근황. 정준영은 해외로 이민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승리는 가수 활동은 하지 않고 사업을 계속하려고 큰 노력을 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비비씨 다큐멘터리 제작 참여. 에스비에스 기자 강경윤은 이천십구 년 버닝썬 사태 관련 정준영 단톡방 사건을 최초 보도했습니다. 강 기자는 비비씨 다큐멘터리 버닝썬 케이팝 스타들의 비밀 대화방을 폭로한 여성들의 이야기에 출연했습니다. 강 기자는 이번 사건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지만 제작진의 설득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케이팝 발전을 위한 제언. 강 기자는 케이팝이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사건들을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케이팝이 정말 전 세계에 뻗어나가려고 하면 케이팝에서 벌어졌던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더욱더 크게 발전할 수 있지 않겠냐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는 버닝썬 사건의 핵심 인물인 정준영과 승리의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정준영은 해외로 이민을 준비하고 있으며 승리는 가수 활동은 하지 않고 사업을 계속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최초 보도했던 에스비에스 기자 강경윤은 비비씨 다큐멘터리 제작에 참여했으며 케이팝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런 사건들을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